할렐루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세 번째 말씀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화집에 나온 이야기입니다만 배가 침몰하여서 표류를 당한 유태인 두 사람이 구명 보트에 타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이런 구명 보트겠죠. 한번 볼까요? 이런 구명 보트에 두 사람이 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 며칠을 표류를 하는데 보이는 건 망망대해 바다뿐이었습니다. 섬이나 배가 하나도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근데 바람까지 부니까요, 두려운 마음이 들자 한 유태인이 갑자기 보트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만약 저를 구해 주시면 제 재산의 절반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를 기다렸는데 도대체 하나님께서 구해줄 기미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여전히 바람은 많이 불고 섬도 보이지 않고 배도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엎드려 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제발 저를 좀 살려주세요. 할 일이 많습니다. 저를 살려주시면 제 재산의 4분의 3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루를 기다리는데 여전히 바람은 멎을 생각을 안 하고 더 심하게 불고 배도 섬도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자 이제 다시 엎드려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데, 하나님, 제발 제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세요. 제 목숨을 살려주신다면 제 재산에 이제 뭐가 남았습니까? 전부 다 드리겠습니다. 이게 남아서 제 재산의 전자를 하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옆에 있는 친구가 등을 탁 때리면서 그만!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냐면, 이봐, 하나님과의 거래를 중단하게 섬이 보이기 시작했네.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도가 하나님과 거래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성도들은 기도할 때 하나님과 거래하듯이 합니다. 내가 이것 이것 할 거니 이것저것 할 테니까 이것 들어주세요. 제가 헌금 많이 할 테니까 복권 당첨되게 해주세요. 뭐 이런 기도드립니다. 그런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주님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세 번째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을 앞을 보시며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세 번째로 우리가 뭐라고 기도하라고 하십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는 신앙심이 좋으면 인간적인 것은 다 무시해도 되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또 그런 것을 구하는 것은 신앙이 좋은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인간적이라는 것에서 다 나쁜 건 아니더라는 거예요. 당장 우리 몸이 튼튼해야 하나님의 일을 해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몸이 건강해야 전도할래도 전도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먹고 마시고 자는 일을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만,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주목해 볼 것은 이처럼 양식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시면서 조건을 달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 조건이 뭡니까? 일용할 양식이라고 말씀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하라는 말씀의 의미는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어떻게 기도하라는 말씀일까요? 바라긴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매일매일 채워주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의 간증이요, 기쁨이요, 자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하라 라는 말씀은 도대체 어떻게 기도하라고, 어떤 말씀이, 무슨 의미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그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첫째로 우리 앞을 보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양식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의 욕심으로 뭐로 기도하지 말라고요? 욕심으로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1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여기에 보면 일용할 양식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일용할 양식이라는 말은, 이 말은 원어 성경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에피우시오스라는 말로 기록되어 있는데, 그 뜻이 뭐냐? 그날에 필요한 양식이라는 뜻입니다. 한 달 필요한 양식, 1년 필요한 양식, 내가 평생 먹고 살 양식이 아니라 오늘 하루 필요한 양식을 놓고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욕심에 이끌려 기도하지 말고, 내 욕심에 한 달 먹을 거, 1년 먹을 거, 뭐 평생 먹을 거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필요에 의해서 너 필요한 것을 가지고 오늘 필요한 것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왕이면 많이 달라고 하면 좋을 텐데요. 그것은 욕심에 이끌려 기도하다 보면 결국에는 하나님 중심이 아닌 내 중심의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아닌 내 배에 만족하는, 내 배 부름에 만족하는 삶이 되고, 잘못하면 하나님과 반하는 삶을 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런 당장 성경에 보면요, 대표적으로 이삭의 아들 야곱이 그런데요. 우리 성경에 보면 야곱의 인생의 목표가 뭔지 아십니까? 젊을 때 목표가? 그의 인생의 목표는, 젊을 때 목표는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먼저 뭐라고 조건을 달고 기도하느냐? 나를 부자가 되게 해주시면 이라고 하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야곱이었습니다. 부자가 되는 게 그의 목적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부자가 되게 해주시면 이라고 기도를 시작했고요. 또 인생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부자가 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돈을 많이 벌고 부자만 될 수 있으면 이방의 사술이든 무슨든 우상이든 뭐든 신경 쓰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게 살았는데, 그래서 좀 이룬 것 같고 부자가 된 것 같고 많이 물질을 모은 것 같았는데, 하지만 그가 그의 인생의 말년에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창세기 47장 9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아멘. 야곱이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 뭐라고 바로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애굽 왕에게 내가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는 거예요. 부유하게 돼서 행복한 삶, 축복된 삶, 복된 삶을 산 게 아니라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는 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욕망을 쫓아 살다 보니까 아버지도 속였지요. 형 에서하고는 원수가 되어가지고 형이 자기를 죽이러 쫓아올까 봐 두려워하며 살았지요. 그런 자신의 모습 자식들은 닮아가지고 동생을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렸지요. 돌아보니까 잃어버린 게 너무 많은 인생이더라는 거예요. 이런 또한 여호수아 7장에 나오는 여러분 잘 아시는 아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간은 말씀 안 드려도 알 겁니다. 우리는 흔히 아간을 욕합니다. 아간 참 나쁜 사람이라고. 근데 여러분, 아간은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었어요. 웬관이요? 출애굽 1세대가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에서 죽임을 당했고 2세대 가운데서 주님 앞에 잘못해서 죽임을 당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간은 그 속에 포함되지 않고 그는 가나안 땅에는 들어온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에 흡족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왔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가나안 땅에서 첫 번째 전투인 여리고 전투에서 어떤 짓을 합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전리품을 다 첫 번째 거니 첫 번째 것은 하나님의 것이니 다 하나님께 바쳐라 그래서 다 바치라고 말씀하셨는데 욕심에 눈이 멀어가지고 땅속에 금, 은 숨겨놓습니다. 옷 숨겨놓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아 사람에게 돌팔매질을 받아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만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여호수아 7장 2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노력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아멘. 왜 그런 일을 저질렀더라고요? 탐내어. 욕심에 눈 멀어버리니까 하나님의 명령도 하나님의 말씀도 안 들리더라는 거예요. 욕심에 물들어 버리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눈에 들어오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 죽임을 당하는 신세가 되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사람은 욕심에 눈 멀어버리면요, 형제도 보이지 않습니다. 내 형제 어려운 거 보이지 않습니다. 내 이웃도 보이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명령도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것도 아까워서 못 드립니다. 그래서 잠언 30장 7절로 9절 말씀에 보면요, 아굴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아굴의 기도를 한번 볼까요? 우리 잠언 30장 7절로 9절 말씀 앞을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시옵고 부하게도 마시옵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아굴이 뭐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나를 거짓말하지 말게 해달라 라고 이야기하고, 또 하나는 뭡니까? 부유하게도 가난하게도 하지 말아달라는 겁니다. 아니, 가난하게 하지 않는 건 감사한데 왜 부유하게 부자가 되게 하지 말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부자가 되어서 내 욕심에 사로잡혀 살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것도 잊어버리고 이웃들을 돌아보는 것도 잊어버리고 어리석게 살까봐 두려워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 버림받을까봐 두려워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알렉산드리아 유명한 교부였던 클레멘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번 그림 볼까요? 이렇게 생긴 사람인데요. 그의 말 중에 아주 재미난 말이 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재물은 구두와 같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재물은 구두와 같다. 재물과 구두는 공통점이 있더라는 게. 여러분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부자는 좋은 구두 신고 가난한 사람은 낡은 구두 신고 그럴까요? 그게 아니라 구두는 무조건 크다고 좋은 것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왕이면 구두 크게 신어서 350문, 400문 신어가지고 가죽 많이 들어간 게 좋지 않겠습니까? 네? 비싼 가죽 많이 들어간 게 좋지 않겠습니까? 또 무조건 비싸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까? 아니더라는 거예요. 구두는 뭐가 좋으냐? 내 발에 맞는 게 좋더라는 거예요. 내 발에 편한 게 좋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에 보면요, 히브리 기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 말씀하십니다. 욕심에 사로잡혀 살지 말라는 겁니다. 너 그러다가는 하나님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도 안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은 너희가 필요한 건 뭔지 아신다는 거예요. 너희가 어떻게 살아야 신앙의 삶을 살고 너희가 어떻게 살아야 인생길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지를 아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그저 좋은 것, 비싼 것, 더 큰 것, 욕심 부르며 하나님 앞에 어리석게 기도하는 인생이 아니라 오늘도 내 필요한 것 아시는 하나님, 내 인생에 있어야 될 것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내게 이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 그것을 아시고 우리에게 채워주시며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간구하지 않은 것까지, 솔로몬이 간구하지 않은 것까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드렸을 때 응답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간구하지 않은 것까지 하나님 기억하시고 역사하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어리석은 인생은요, 욕심에 치우쳐 살다가 감사해야 될 제목들 다 놓쳐버린 인생입니다. 정말 어리석은 인생은요, 욕심에 치우쳐 살다가 정말 내가 누려야 될 행복 다 놓쳐버리고 사는 인생입니다. 정말 어리석은 인생은요, 욕심에 치우쳐 살다가 오늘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야 할 일들을 잊어버리고 어리석은 일에 열심을 내려다가 헛된 일에 욕심내다가 사라져버리는 그런 인생입니다. 그런 인생 살며 후회하는 인생 살지 마시고 오늘도 욕심이 아니라 필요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내 모든 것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는 일용할 양식을 놓고 기도하는 말씀도 뭐냐? 앞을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필요를 놓고 기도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일용할 양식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 말 그대로 매일매일 먹을 양식입니다. 따라서 일용할 양식을 놓고 기도하라는 말씀은 또한 하나님 앞에 기도하되 어떻게 하라고요? 매일매일 기도하라고. 매일매일 기도하라고. 제가 제천군 봉양면 옥전이라는 시골에서 처음 목회를 시작했습니다만 3년 동안 단독 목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교교에 있다가 그 제천 봉양면 옥전으로 갔습니다만, 그곳에 있을 때 옆 동네에서 있었던 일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그 동네에 아이가 5명인 그 가정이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머니가 죽었습니다. 어린아이가 그때 초등학교 2학년인가 3학년인가 그렇게 됐던 걸 기억합니다. 큰아이가 고등학생이었어요. 그러니까 줄줄줄줄입니다. 5명이. 근데 어머니가 죽어버렸어요. 아버지 혼자서 아이 5명을 기르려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것도 학교 다니는 애들을요. 아침에 도시락 싸줘야 되는데. 시골에서 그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다행히 감사한 건 그 집에 새어머니가 한 분이 시집을 오셔가지고, 나이가 어린 분인데 시집 오셔가지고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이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근데 기가 막힌 일은 뭐냐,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이 아이들 5명이 새로운 어머니를 갖다가 엄마라고 부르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 누가 마음이 타겠습니까? 아버지 마음이 타는 거예요. 이 엄마가, 새엄마가 이게 상처를 받고 떠나버리면, 도망가버리면 어떡하나, 떠나가버리면 어떡하나, 마음이 조마조마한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을 갖다가 닭자수지 잡습니다. 두드려 패고 너 엄마라고 불러. 왜 엄마라고 안 해? 두드려 패도 입을 딱 다물고 앙 다물고 엄마라고 안 부릅니다. 우리 엄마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 새어머니가 묘안을 하나 말해줬다고 하는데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앞으로 당신이 애들한테 돈 절대 주지 마세요. 필요한 건 무조건 나한테 와서 받아가라 그랬어요. 대신에 받아갈 때 꼭 어머니 주세요라고 이야기하고 받아가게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학용품 필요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머니 돈 좀 주세요. 도시락 필요하면 뭡니까? 어머니 도시락 주세요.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그때 기억했습니다. 참 그 어머니, 새어머니 많이 배우지는 못했지만 지혜롭다 그렇게 했습니다. 왜 지혜롭습니까? 그것은 매일매일 어머니라고 부르고 찾고 하는 일에서부터 새어머니를 자신의 어머니로 인정해 주는 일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일매일 부르다 보면 진짜 그 어머니가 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매일매일 어머니라 부르다 보면 그 어머니가 정말 자기에게 필요한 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이는 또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가 진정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은 교회만 나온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솔직히 교회 나온다고 하면서도 세상에 나가서 엉뚱하게 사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교인 같지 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의지하는 일의 시작은 뭐냐? 매일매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뜻을 살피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로 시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할 수 있으며 그분을 기대할 수 있으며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생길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자녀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6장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광야길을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출애굽기 16장 4절 말씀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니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아멘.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가는 동안 그 여정에 만나를 내려주시는데 이왕이면 잔뜩 걷어서 한꺼번에 일주일치, 10일치, 20일치 걷어서 먹으면 좋을 텐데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매일매일 먹을 것만 주시겠다는 거예요. 왜요? 너희가 하나님을 찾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또 시편 63편 6절로 7절 말씀에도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시편 63편 6절로 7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아멘. 무슨 말씀이에요? 다윗은 고백합니다. 나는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엎드릴 때에 하오리니. 나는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하루의 시작을 기도하며 시작하겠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시작하겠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리석게 어린 양치기 목자였던, 배운 거 없는 양치기 목자인 다윗을 하나님 그를 왕으로 세워주시고 그의 인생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며 그의 힘이 되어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먹고 사는 문제를 떠나서라도 매일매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찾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곳이 이왕이면 교회였으면 좋겠지만 집이 멀어서 교회가 아니라고 한다면 집에 한 장소로 하더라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오늘 내가 먼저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의 얼굴 뵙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내 삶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며 나아갈 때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힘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여호와의 이레의 은혜로 인도하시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무슨 이야기입니까? 필요한 것을 구할 때 욕심으로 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가 보니까요, 전에 있던 교회에 성적은 안 되는데 좋은 대학 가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입학은 했습니다. 근데 1학년 다니다가 그만두더라고요. 왜? 공부를 못 따라가요. 못 따라가더라고요. 욕심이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욕심으로 구하지 말고 필요한 것을 구할 때, 또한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 도우시겠다는 거예요. 필요한 것을 채우시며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겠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귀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필요한 것을 구하며 매일 주님의 이름을 부르시며 주님 앞에 나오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필요로 하는 것을 채우시며 인도하시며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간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따라 하시겠습니다. 집사님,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처럼 욕심을 버리고 기도하며 매일 기도하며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은 집사님의 도움이 되시고 힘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매일 기도합니다. 욕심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래놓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지 않으신다고. 아닙니다. 필요를 놓고 기도하십시오. 매일매일 주님을 찾으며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보면 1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주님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시며 여러분과 저와의 인생길 가운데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이 매일매일 그 기쁨의 자리가 끊어지지 않는 복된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힘이 되시는 은혜가 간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